안녕하세요, 쭈영입니다. 제가 영어 회화 공부를 시작하려는데요. 7년 연속 영어 회화 판매 1위 업적을 달성한 스피킹 맥스를 알게 되었거든요. 차별화된 학습 콘텐츠와 쌍방향적 학습 요소가 너무 매력적이어서 선택한 스피킹맥스 소개해드릴게요. 자, 그럼 오늘도 Let's get it! 짜잔! 현지 체험 영어 스피킹 맥스입니다. 앱 다운로드 사용해서 사용 중인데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영어 회화 공부하니까 너무 효율적이더라고요. 저 같은 왕초보를 위한 코스가 엄청 많아서 좋았습니다. 그리고 다른 회사들의 환급이나 장학금 지급 방식을 보면 까다로운데요. 스피킹맥스 돈 버는 영어는 열심히 영어로 따라 말하기만 하면 되는 부분이어서 너무 매력적인 거 있죠? 저의 학습 타입 진단 결과 영어 걱정 없는 여행을 꿈꾸는 새싹으로 나왔는데요. 추천 맥스 레시피까지 제공해 주어서 어떻게 회화 공부해야 하는지 계획 세우는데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스피킹 맥스는 원어민 2332명을 현지에서 직접 촬영하여 만든 콘텐츠인데요. 원어민이 말하는 것을 듣고 원어민을 즉시 따라 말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눈이 트고 귀가 트고 입이 틉니다. 게다가 발음 교정하는데 신경 쓰고 있는데 정말 많은 도움이 되더라고요. 발음과 억양을 원어민처럼 교정해 줍니다.
In this lecture, we are going to learn and practice the P sound. First, we'll just listen to some sentences that contain the P sound. Listen carefully and try to hear the P.
Popcorn.
Popcorn,
Pants.
pants, play,
Play.
pants.
Pants.
그리고 언어는 물론 현지 문화까지 함께 세계 주요 도시에서 만난 현지인들의 스토리를 통해 문화체험과 여행 필수 팁까지 얻을 수 있습니다.
저는 해외여행에서도 막힘없이 외국인과 편하게 의사소통하고 싶어서 왕초보 여행 첫걸음 편을 자주 듣습니다. 원어민 선생님과 함께 입으로 따라 말하기부터 시작하니까 너무 재미더라고요. 스피킹 맥스의 돈 버는 영어 곰돌이 캐릭터와 꿀단지 등 코인 적립 방식 설명드릴 텐데요. 회화 공부를 많이 꾸준히 할수록 더 많이 벌 수 있습니다. 코인은 실제 현금으로 지급되고요. 캐릭터와 꿀단지에 따라서 코인이 달라집니다. 캐릭터에는 세 가지 종류가 있고 캐릭터마다 맥스의 하루 학습량이 다릅니다. 열심히 공부해서 차곡차곡 모은 코인으로 귀여운 캐릭터를 구매하면 맥스의 하루 학습량이 늘어나고요. 하루 학습량 한도가 높은 캐릭터로 설정하면 코인을 모을 수 있는 양도 늘어나지만 과유불급, 학습량을 못 채울 경우 코인을 더 적게 얻을 수 있어서 자신의 학습량에 맞는 캐릭터를 고르는 게 좋습니다. 꿀단지는 7일 동안 연속으로 학습하면서 모은 기본 코인에 추가 코인을 더 받을 수 있는 아이템입니다. 기간에 상관없이 총 7일을 맥스의 하루 학습량을 채워서 공부하면 얻을 수 있답니다. 꿀단지는 총 5종류가 있고 일정 확률에 따라 랜덤으로 한 가지를 획득하게 됩니다. 꿀단지는 획득한 다음날부터 자동 적용되니 꼭 기억해주세요. 우리 맥스는 꿀단지가 있으면 힘이 나거든요. 총 7일 동안 연속으로 맥스의 하루 학습량을 꽉꽉 채워 학습해서 맥스가 더 많은 코인을 모으게 하자고요. 스피킹 맥스에는 영어 왕초보부터 고급 비즈니스 영어까지 다양한 커리큘럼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두근두근 1인칭 시점으로 만나는 현지 원어민, 1인칭 시점 학습을 통해 현지 원어민과 대화하는 듯한 생생한 현실 영어 회화입니다. 내 선택에 따라 변화하는 스토리를 통해 배운 영어를 직접 사용하면서 학습할 수 있고요. It's under the name James. 또한 실제로 겪을 수 있는 다양한 상황 체험을 할 수 있는데 음식 주문, 호텔 예약 등 기초적인 상황부터 음식 컴플레인, 자동차 수리 등 예상하기 어려운 상황까지 영어가 필요한 다양한 상황을 직접 체험할 수 있습니다. 3초 해외여행은 3초면 끝나는 입국 심사. 여행하고 싶은 도시를 선택하면 해당 도시가 포함된 투어 일정을 확인할 수 있답니다. 투어를 선택하면 방문하게 될 지역 정보와 여행 일정, 다양한 여행 정보를 확인할 수 있어 어디든 자유롭게 여행을 떠날 수 있다는 점.
For 4 nights. You have a reservation for 4 nights. I'd like to stay here for 4 nights.
돈 버는 영어 학습은 PC, 태블릿, 모바일 전부 가능하지만 현재 돈 버는 영어 학습 현황은 모바일에서만 확인 가능합니다.
What can I help you with? I'd like to check in, please. Sure. Can I get the name for the reservation? Yes, it's Jane Lee.
영어 회화 실력 향상은 소리내어 반복해서 말하는 것이 답이잖아요. 이제 실패하지 마세요. 가장 강력한 동기부여, 스피킹 맥스가 성공할 수밖에 없게 만들어줍니다. 꾸준히 할수록 커지는 보상은 계속 노력하게 되는 동기를 줍니다. 스피킹맥스 돈버는영어 패키지로 영어 공부하면서 돈 벌어가세요. 강력 추천드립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